SK이노베이션 지금이 기회. 이천이십오 년 유월 삼십 일 장마감 시황 이십구 점 구육 퍼센트, 케이알엑스 십이만 이천사백 원 이십오 점 일오 퍼센트 상승, 엔엑스티 십이만 칠천백 원 이십구 점 구육 퍼센트 상승. 이천이십오 년부터 이천이십칠 년까지 실적 모멘텀이 팡팡 터질 예정. IRA 정책 수혜까지 글로벌 수요 확대는 덤. 와, 진짜 대박 아닌가요? 친환경 에너지 배터리 미래 성장주로의 화려한 변신. SK이노베이션 그 중심에 있습니다. SK이노베이션 왜 주목해야 할까요? 첫째, 실적. 이천이십오 년부터 이천이십칠 년까지 엄청난 실적 개선이 예상됩니다. 둘째, IRA 정책 수혜, 미국 인플레이션 감축법 SK이노베이션에게 엄청난 기회가 될 겁니다. 셋째, 글로벌 수요 확대. 전기차 시대, 배터리 수요는 폭발적으로 증가할 텐데요. SK이노베이션 그 중심에서 엄청난 성장을 보여줄 겁니다. 중장기 투자, 지금이 적기입니다. SK이노베이션 지금 바로 주목하세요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. 지금까지 SK이노베이션 리포트였습니다.